안녕하세요. 오마이뉴스 김병기 기자입니다. 오늘 다룰 환경 새소식, 환경 새뜸은 광주 지역의 극심한 가뭄과 정부의 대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최근에 4대강보를 적극 활용하라고 지시한 것, 이것에 대한 황당하다는 비판이 많았습니다. 광주환경운동연합의 이경희 사무처장을 전화로 연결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경희 처장님.
네, 안녕하세요.
예, 아유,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전남 지역, 광주 전남 지역에 지금 뭐 단비가 내리고 있나요?
네.
끝쳤나요, 지금은?
지금 오전까지는 조금씩 우리가 보슬비라고 하나요?
예, 예. 예, 예.
그런, 그 정도로 이제 오늘 오전에는 좀 내렸었는데요.
예, 예.
지금은 그쳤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럼 뭐 이번 비가 그 뭐 해갈에 좀 뭐 보탬이 된다라는 뭐 이런 보도도 있던데 좀 어떨 것 같습니까?
네. 네, 뭐 3월 말에 예측할 때 많은 전문가분들이 앞으로 한 400mm 정도가 와야 뭐 광주 전남의 가뭄 해갈에 좀 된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평년의 저수율 정도. 원래 우리가 가을이나 봄에는 살짝 가뭄이 좀 있잖아요. 물이 비가 덜 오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그 평년 수준에 못 미치기 때문에 평년 정도 수준을 맞춰놔야 또 한 해를 넘길 거 아니에요.
예, 예. 아,
그래서 그 정도 와야 한다라고 하는데 지역에 따라서는 뭐 그 비가 내린 양들이 약간씩 다 다르지만 한 100mm 정도 왔다고 해요.
예, 예. 아, 아, 많이 부족하네요.
아직 많이 부족하긴 하지만 네.
예, 예.
그런데 뭐 주암호의 경우만 하나 이제 주암호가 광역상수원으로서 역할을 하니까요.
예, 예.
광주나 전남 곳곳에 그 생활용수를 공급하고 있는데 자, 네.
주암댐, 뭐, 주암호요. 예, 예.
네. 그곳은 3월 말에 한 17.6% 정도의 저수율이 있었는데요. 수위가 있었는데요.
예, 예. 예, 예.
지금 한 오늘 아침에 제가 <laughs> 오마이뉴스 기자님께 전화를 받고 확인해 봤더니 19%로 상승을 했다고 해요.
네. 예, 예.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 이제 비 오기 전에 그 이 가뭄과 관련해서 이제 뭐 어쨌든 언론도 그렇고 정부도 이제 떠들썩한 대책들을 좀 내놨었는데요.
네. 네.
우선 그 어느 정도 심각한 상황이었던가요? 예, 예.
실제 가뭄에 대한 대책이 좀 마련이 되기 시작하고 가뭄에 대해서 심각성을 호소하고 시민들의 물전략에 동참을 요구했던 때는 작년 10월부터입니다.
예, 예. 예, 예.
그리고 그때부터 이제 부랴부랴 물 관련한 대책들이 마련이 됐는데요.
아, 예, 예.
처음에는 물 전략 20%를 통해서 그 우리 그 뭐죠? 그 단수, 그 제한급수 되는 상황들을 좀 최대한 뒤로 늦춰보자.
예, 예. 예, 예.
그래서 작년에 2월, 3월부터 광주 같은 경우는 제한급수가 시작이 될 거다.
예, 예. 예, 예, 예.
이 상태로 이제 물이 사용이 되거나 비가 오지 않았을 경우.
예, 예.
근데 작년 말부터 말이나 올 초까지 사실 큰 비가 내리진 않았습니다.
예, 예. 그 제한급수를 계속 해왔던 건가요, 그러면?
그래서 아닙니다. <laughs> 제한급수를 예측을 했으나 시민들의 물 전략들이 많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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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물 전략으로 10% 정도, 8%, 9% 정도 물 전략이 좀 이루어지게 했고 가끔씩 작은 비라도 내려줬고요.
음,
그리고 또 광주 같은 경우는 영산강에 영산강에서 덕흥보에서 물을 취수하는 방법들도 하기도 하고, 섬진강 유역에서는 공업용수의 사용들을 좀 줄이는, 섬진강의 그 주암댐이나 이런 곳에 공업용수의 공급이 많은데요.
음,
그것들을 줄이는 여러 가지 조치들을 취하면서 사실 제한급수는 6월 말 그리고 7월 말 이 정도로 이렇게 계속 우선 늦춰지고 있고요.
음,
제한급수가 지금 실행되진 않고 서남해안 쪽의 섬 지역 같은 경우는 제한급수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요.
예. 아, 그래요.
네.
그럼 그 결국은 지금 제가 알기로는 생활용수가 이제 그 부족한 거잖아요. 그 농번기는 아니니까 아직은.
네네.
아, 농번기 물은 그 이번 비가 내리기 전에도 좀 뭐 어느 정도 좀 가능했던 건가요?
네.
어떤가요?
지금 생활용수로 저희가 그 광주 전남에 그 특히 뭐 영산강 유역인 광주나 목포, 뭐 나주, 함평 이렇게 영산강 수계 쪽에 그 물의 공급은 영산강 수계에서 공급하지 않고 섬진강에서 공급을 해왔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광주 같은 경우는 동복댐하고 주암댐에서 물을 끄집어 왔고요.
예, 예. 동복댐, 주암댐도 역시 그 영산강 수계가 아니고 섬진강 수계잖아요.
섬진강에 있습니다. 네, 예, 예.
그죠?
그리고 뭐 주암댐에 있는 뭐 그 주암댐 쪽에, 그러니까 동부 전남의 동부 지역은 주암 섬진강 유역이니까 섬진강 수계에서 그 생활용수를 공급받는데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생활용수의 저수위가 10%, 동복호 같은 경우 동복호 주암호가 10% 정도로 떨어진 데 반해서 농업용 저수지 같은 경우는 농어촌공사가 갖고 있는, 이것도 오늘 아침에 제가 다시 한번 다시 확인했는데요.
아, 예, 예. 예, 예. 예. 아, 그렇군요. 예, 고맙습니다.
네, 그 50% 넘게 이렇게 평균적으로 전남의 농업용 저수지의 저수율, 이렇게 담겨 있는 비율은 50%가 넘게 그 지금 차 있는 상황입니다.
<laughs> 예. 아,
그래서 올해
그러면 사실 농번기 때 그 많이 부족한 건 아니잖아요.
농번기, 그 올해 농사, 논농사 저희가 이 전남 지역에 그 쌀농사가 많잖아요.
예, 예. 예, 예.
그 쌀농사는 5월 달에 일시에 물이 많이 필요한 데요.
예, 예, 예. 예.
올해 농사는 괜찮다라고 대부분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서 농업용수가 지금 부족한 게 아니라 그 시민들이, 예, 그죠.
생활용수.
먹고 마시는 생활용수가 부족한 상황인 거죠.
생활용수가 부족하고 그 생활용수는 동복댐과 주암댐이었고 이 댐들은 다 섬진강, 영산강 수계가 아니고 섬진강 수계였던 거고 뭐 그렇다는 거죠.
네네. 네, 맞습니다.
정리하면은.
네네.
그죠?
네.
그런데 그 얼마 전에 그 조선일보가 그 가뭄 문제를 지적을 하면서 4대강 보에 대한 문재인 정부의 그 결정을 뭐 좀 막 비판을 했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어쨌든 그 죽산보 해체, 승촌보 상시 개방 결정을 비판을 하면서 광주 시민 146만 명의 식수를 공급하는 영산강에서만 1,560만 톤의 물이 손실됐다고 보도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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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관계가 다 뒤죽박죽이잖아요, 지금.
네. 사실 <laughs> 그러니까 아 정말 현장은 한번 와봤는가 아니면 현장은 오지 않더라도 이 지역의 영산강 수계에 있는 도시들 크게 뭐 광주나 목포의 도시들이 어디에서 물을 공급받냐 바로 옆에 영산강이 흐르고 광주를 관통하여서 영산강이 흘러가지만 영산강을 식수로 사용하지 않은 지는 오래됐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아.
네, 영산강의 뭐 수질들이 악화되고, 네, 지금 비상으로
수질이 악화돼서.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그 덕흥보에서 거기는 영산강 덕흥보 같은 경우는 어쨌든 영산강 수계잖아요.
네,
거기에서 일부 취수하고 있다는데 거기는 좀 어느 정도나 취수하고 있는 건가요?
지금 하루에 3만 톤 정도 취수를 하고 있습니다. 광주에 그 필요한 물의 양이 한 40만 톤, 40에서 뭐 46만 톤, 계절에 따라서 약간씩 좀 다른데요.
예, 예. 예, 예. 아, 그 중에서.
40만 톤 정도인데요. 그 중에 지금 2만 톤 정도를 취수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러면 이게 예전에는 또 동복댐과 주암댐에서 그 100% 공급을 받았는데 지금 그 일부를 덕흥보에서 취수를 하고 있다는 거네요.
네, 네. 네, 정말 작은 양이지만 저희가 뭐 과거에 이제 평균 뭐 40만, 이철에 40만 톤 정도 썼다고 하면 지금 물절약 운동을 정말 시민들이 정말 마른 수건도 짤 정도로 하고 계세요.
그죠? 예, 예. 예, 예. 아하. 적극적으로 하시고 있군요. 아, 그렇군요.
왜냐하면 제한급수라고 하는 상황은 우리가 경험하지 않아야 된다.
아, 그렇죠. 아.
제한급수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또 고통들이 있겠습니까?
응?
일상의 불편함부터 시작해서요.
예, 예.
그래서 제한급수만은 오지 않도록 하자.
아, 아이고, 광주 시민들 대단하시네요.
그러면서 정말 물전력들을 열심히 하고 계세요. 그래서 뭐 지금 뭐 한 38만 톤, 37만 톤 하루에 이제 쓰는 수준까지 뭐 떨어지기도 하는데요.
<laughs> 음. 아, 그렇군요.
덕흥보에서는 지금 하루에 이제 3만 톤, 앞으로 뭐 5월 정도에도 가뭄이 계속 이렇게 유지된다라고 하면 5만 톤 정도 이제 취수를 하려고 합니다.
예, 예. 네, 예, 예.
그것도 불과 몇 달 전부터 이제 덕흥보에서 취수하는 시스템으로 덕흥보의 물을 옛날에 이제 동복호 물을 가지고 와서 정수했던 용현정수장이라고 하는 곳으로 보내서 지금 그 동복호 물하고 그 덕흥보에서 취수한 영산강 물을 섞어서 광주의 뭐 북구나 동구 지역에 그 생활용수로 공급하고 있습니다.
음. 음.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아. 음. 음. 근데 윤 대통령 말을 해석하면은 이제 어쨌든 지금 광주 전남 지역의 물 부족 현상을 그것도 이제 식수난이잖아요.
네. 네.
식수난인데 식수난을 해결하기 위해서 죽산보, 승촌보까지 이용하라는 건데 거기 수질은 좀 어떻습니까?
네네, 그렇습니다. 네, 네. 아, 거기 승촌보는 그러니까 승촌보에 물을 갖고 와서 쓰라고 하는 얘긴데요.
예, 4등급이요? 예, 예.
4등급은 고도 정수를 하더라도 생활용수로 사용할 수 없어요. 뭐 정수 처리를 해서 농업용수나 공업용수로 사용할 수 있는 물이지 이걸 시민들의 식수로 사용할 수 없고 고도 정수를 할 수도 <laughs> 그 고도 정수해도 어렵고요.
아, 그대로 쓸 수도 없고 정수 처리해서. 아, 예, 예.
또 한편으로는 광주에 이제 정수장이 두 곳이 있는데요.
아, 예. 예, 예.
하나는 아까 이제 그 용현 정수장, 영산강 덕흥보의 물이 지금 가고 있고 승촌보랑 가까운 곳은 덕남 정수장이라고 하는 정수장이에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곳은 고도 정수가 시설이 안 되어 있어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승촌보의 물을 전남 정수장으로 끌어온다 하더라도 고도 정수가 안 돼 있기 때문에 그 물은 식수로 공급하기 어렵고, 또 하나 만에 하나 영현 정수장까지 이 몇 수십 킬로를 끌고 간다 하더라도 그거는 지금 우리 광주 전남의 시민, 광주 전남의 가뭄의 고통을 지금 해결해야 되는 부분들이 필요하잖아요.
예, 예. 예, 예. 음. 그렇죠.
사실 그 윤석열 현 정부의 가뭄 대책을 믿는 것보다 하늘을 믿는 게 훨씬 더 빠르고 신뢰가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 정도인데요.
<laughs>
사실 어제 오늘
예, 예.
비가 내려주어서 제가 오늘 오전에도 덕흥보를 가봤는데요.
예, 예. 다행이죠. <coughs> 예, 예.
<laughs> 덕흥보의 물은 그래도 이 영산강의 가장 큰 오염원이라고 하는 강주천이랑 하수종말 처리장을 거치기 전에 있어요.
예, 예. 음. 예.
하지만 강주의 하류 쪽, 영산강이 만난 강주 하류 쪽에서는 강주천이라고 하는 도심을 지나가는 비점 오염원들이 막 몰려드는 강주천도 있고, 그 다음에 하수종말 처리장에서 점오염원의 물질들이 계속 또 방류가 될 거 아니에요.
예. 음. 예, 예. 어, 예, 예.
그래서 영산강의 가장 큰 오염원이라고 하는 것은 오염원은 사실 강주에 있거든요.
예. 음. 그럼 그 죽산보와 승촌보가 그걸 다 지금 그물을 다 받고 있는 이런 상황이네요.
그래서 은은 받고 있는 거죠. 네, 예, 예. 그래서 그 물을 먹을, 그 시민들에게 식수로 먹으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국가가 안정적인 생활용수를 공급하고 이건 양의 문제가 아니라 질의 문제인 거잖아요.
아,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런데 그 시민들의 생활, 그 정말 시민들이 이 가뭄에, 광주 시민들이 가뭄에 고통받고 이 가뭄을 어떻게라도 좀 잘 이겨내보자.
예, 예, 예.
모든 광주의 구성원들이 함께
예, 예.
이겨내보자라고 하는 노력을 하는데 전혀 다른 그 가뭄의, 광주 시민들의 가뭄의 고통은 전혀 공감하지 않은 채 4대강 죽산보, 승촌보의 물로 가뭄을 해결해라 하는 거는 현장에 전혀 소식 상황들을 모르고 승촌보의 물은 만약에 양은 될 수 있지만 그 물은 우리가 생활용수로 사용할 수 없는 물이라고 하는 거죠.
예, 예. 예, 예. <laughs> 예, 예. 참. 음. 아.
식수로 마실 수 있는 물이 아니라는 거죠.
근데 얼마 전에 지난 언젠가요? 올 초인가 올해 초에 또 이 광주 이 영산강 지역에 물량 낙동강 물을 좀 녹조물을 그 분석한 결과가 나왔잖아요.
네. 네, 네,
그때 이제 녹조에서 그 마이크로시스틴이 대량 발견됐고 그리고 농작물에서도 지금 발견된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럼 결국은 제가 볼 때는 이거 가지고 농업용수로 사용하기도 좀 부적절한 뭐 이런 거 아닌가요?
네, 네. 그 작년에 제가 이렇게 직접 영산강의 쌀을 농민들한테 이렇게 받아서 이제 보내는 역할들을 했는데요.
예예. 예예. 아, 그러셨군요.
작년에 그 영산강의 녹조가 어디에서 발생하는지를 모니터링을 했을 거잖아요.
예예예.
그런데 작년에 승촌보하고 죽산보는 저희가 이렇게 운영 수위를 일정 정도
예. 예예.
조정해가지고 관리를 하고 있어요.
아, 예, 예, 예.
수문을 열어서 관리를 하고 있다는 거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승촌보와 죽산보는 녹조가 발생하지 않았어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근데 영산강에서 작년의 경우 녹조가 발생한 지역은 영산강 하구뚝에 물이 막혀 있어서 그 일대에 뭐 영암, 무안 이쪽에 이제 그 지역에 이제 그 녹조가 발생을 하게 됐는데요.
예, 예. 예. 음. 예, 예, 예. 음. 예, 예.
그래서 그 물로 농사를 지은 물은 어떨까? 아니, 농사를 지은 농사로 <laughs> 예, 예, 그 물로 재배한 쌀은 어떨까 하고 하구 쪽에서 그 쌀을 구입을 했어요.
쌀, 벼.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왜냐하면 그나마 승촌보와 죽산보는 2017년부터 수문을 개방해가지고 그 녹조가 덜 발생하거나 작년 같은 경우는 발생하지 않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아,
근데 이제 이거를 다시 가둬놓겠다 라고 하면 2017년 이전에 그 승촌보나 죽산보의 상황들이 다시 반복이 될 텐데요.
예, 예. 아, 그때는 어땠습니까?
네, 그때는 지금 뭐 낙동강의 녹조라떼 낙동강에만 있었던 게 아니라 영산강에도 똑같이 있었습니다.
아,
진흙에서는 바닥면에서는 썩은 냄새가 풍겨나서 네, 그다음에 뭐 큰빗 이끼벌레, 뭐 사체들이나 이런 건 어디서나 잘 보이고 하고 하는 것이죠.
붉은 깔딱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예, 예. 아, 그럼 이거를 활용하라는 의미는 결국은 이제 수문을 다 닫고, 그 녹조가 핀 것 가지고 뭔가 좀 식수를 하든 농업용수를 쓰라는 이런 얘기인데, 이건 뭐 전혀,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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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황당한 거네요.
네, 광주시에서도 그래서 뭐 인터뷰한 <laughs> 내용들을 보면 분명하게 저희 그 광주 시민의 생명과 안전을 책임져야 될 광주시는 이 승촌보의 물은 생활용수로 사용할 수 없다 이렇게 인터뷰를 했더라고요.
<coughs> 예, 예. 아, 예, 예,
그래서 단순히 환경단체 이야기뿐만이 아니라 정말 이 정수시설과 안정적인 수돗물을 공급해야 되는 지방정부에서도 이 물을 사용할 수 없는 물이다.
예. 예, 예.
그리고 조선일보의 보도는 왜곡된 것이다.
음, 예. 아, 예, 예.
이런 이야기들을 뭐 저희 그 광주시장님도 하시고 뭐 상수도 관리 행정에서도 이 물의 사용이 불가능한 물이라고 하는 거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요. 그 윤석열 대통령이 어쨌든 이번에 그 가뭄 극복을 이제 주문을 하면서 또 방치된 보를 적극 활용하라고 이제 지시를 했는데, 영산강 두 개 보가 지금까지 뭐 방치된 건가요?
네. 아, 정말 방치된 것은 아니, 정말 지금 방치된 것은 영산강은 죽산보는 해체하고 승촌보는 상시 개방을 하는 것으로 결정을 했어요.
어떻게 봐야 되나요? 예, 예. 예. 그렇죠.
네, 철거와 상시 개방이라고 하는 국가 물관리위원회의 결정을 방치한 거죠.
국가물관리위원회에서 그렇게 결정을 했죠. 결정을 지금 방치.
보 운영을 방지한 게 아니라 보에 대한 결정을 방치한 채 2021년 결정이 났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벌써 2년이나 됐어요.
예, 예.
네, 2년 동안 그 정책 결정했던 것을 방치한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아,
그래서 이 방치된 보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보를 철거하지 않고 방치했다.
예, 예.
네, 저는 <laughs> 이렇게, 네, 네, 네,
<laughs> 보를 철거하지 않고 방치했다. 이번에 그 지난 그 3일에 이제 그 환경부 한화진 장관이 브리핑을 직접 했었고, 그리고 그 다음날 발표된 이 환경부에서 이제 발표된 댐보 하구뚝 연계 운영 이렇게 방안을 보면은 기존에는 그 보 수위를 고정해서 획일적으로 운영을 했는데 앞으로는 그 기상여건과 가뭄, 녹조 등에 따라서 탄력적으로 운영하겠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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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걸 또 그 과학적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입니다.
4대강 보를 과학적으로 이용하겠다고 하는데 사실 지금까지 그 국가물관리위원회 물론 전 정권에서 이루어진 일이긴 한데 각종 모니터링을 한 3, 4년씩 하고 그리고 또 뭔가요?
네. 네. 네.
그 과학자들, 전문가들이 다 달라붙어 가지고 이런 결론을 내렸던 거 아니에요, 사실은.
네. 네, 맞습니다. 네.
환경단체로부터 엄청난 비판까지 받아가면서 아주 지난하게 결론 매듭을 제대로 못 지어가지고 전 정권이 욕을 먹고 있는 것이긴 한데 이런 과학적인 어쨌든 나름대로의 데이터들, 경제성 분석도 있고 뭐 한데 이런 것을 그냥 지금 아무런 근거 없이 쌍그리 그냥 이렇게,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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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냥 다 뒤집겠다는 이런 얘기 아닌가요, 이게?
맞습니다. 네. 사실 많은 전문가분들이 붙었어요.
예, 예.
토목을 하시는 분들, 수지를 하시는 분들, 수생태를 하시는 분들, 수리, 수문, 이런 많은 분들이 사실은 이러한 상황들을 예측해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꼼꼼하게 보시고 오랜 시간 지난하게 보고 정리를 했던 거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아이, 지루하게 보셨죠? 예, 예.
네. 그래서 지난하게 어쨌든 오랜 노력들을 모두가 다 사실은 노력해서 노력한 결과, 그리고 그분들이 과학적이고 객관적인 자료를 가지고 실제 보로 물을 막아놨더니 그 물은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더라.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사람들의 그렇죠.
그리고 홍수와 가뭄의 예측, 예, 그 가뭄에 전혀 역할들을 하지 못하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20년 이 지역의 그 홍수 그리고 작년 올해의 가뭄에서 사실 아무 역할들을 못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렇죠.
네, 그것들을 이미 다 입증되고 했던 내용들을 이렇게 그냥 무조건 가뭄이니까 보에 물을 가둬서 써라.
예, 예.
이거는 아까 이렇게 적어도 광주 전남 지역민들은 이걸 전혀 왜냐하면 눈앞에 보이거든요.
네, 예. 예, 예. 아, 그렇죠.
승촌보에 물을 막아놨을 때 얼마나 많은 녹조가 끼었었는지, 그리고 그곳에 얼마나 악취가 났고, 캠핑, 그 주변에 캠핑 시설이나 시설을 만들어냈지만 사실 이용할 수 눈앞에 초록색 물이 가득 찬 승촌보 주변에서 어떻게 휴양을 합니까?
예, 예. 예, 예. <laughs> 그걸 어떻게 진짜 거기에서 어떻게 수상 스키를 타고 그러겠습니까?
네. 네.
<laughs> 예, 예.
그래서 사실 정말 저희는 공감하기가 너무 어려운 정책 계획이라고 합니다.
예, 예. 아, 어쨌든 이 처장님의 그 말씀을 좀 듣고 있자니 가뭄이라는 심각한 재난을 아까 이제 말씀하셨는데 이런 심각한 재난이잖아요.
네.
그런데 그 정치에 이거를 그 정략적으로 악용하고 있다는 생각, 4대강 전 정권의 뭐 이런 그
네. 네. 네.
뭐 전 정권의 뭐 이런 것들을 다 그 뒤집기 위해서, 다 지우기 위해서, 흔적을 지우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가뭄이라는 재난을 이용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좀 생각이 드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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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쨌든 그 이번에 그 4대강 망령을 부활시킨 윤석열 대통령에게 마지막으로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요.
예, 예.
사실은 재난 시기에 국가는 중요하게 해야 할 일들이 정말 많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지방정부도 마찬가지이지만, 저희 지금 가뭄과 관련해서는 지방정부나 그동안 중앙정부에서도 특별교부세를 통해서 가뭄의 대책을 세우라고 했지만, 이러하게 가고 있는 것은 그 국민들이 국민의 일상적인 생활의 안정을 위해서 만들어가는 것들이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재난이라 가뭄이라고 하는 재난이 닥쳐 있지만 그래도 함께 노력해서 우리 광주 시민들 정말 눈물 나도록 물절약하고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음. 예, 예. 그러니까.
왜냐하면 극단적인 상황이 안 가도록 하기 위해서. 그런데 이러한 노력하고 상관없이, 왜냐하면 그 국가도 국민들이 이렇게 노력하는 것만큼 정말 제대로 가뭄의 대책을 만드는 게 필요하잖아요.
그런 노력에 찬물을 끼얹는 행위잖아요, 어떻게 보면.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재난의 시기에 국가를 믿고 지방정부를 믿고 그러한 재난 시기에 컨트롤 타워들이 제 역할을 해야 우리가 함께 신뢰하고 나갈 수 있는 문제를 극복해 나갈 수 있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음. 예, 예.
재난을 극복해 나가는 그런 과정이 필요할 텐데요.
그렇죠. 예, 예.
지금 이런 식으로 그냥 가뭄을 정치적으로 이용하고 하는 것은 국민들이 다 안다는 말이에요.
예, 예, 예. 아, 예, 예.
그러면 이런 국가 재난의 시기에 국가의 역할을 불신할 수밖에 없고, 그럼 각자 사는 방법을 찾아야 되는 수준으로 돼버리잖아요.
예, 예. 예, 예.
저희가 그동안은 광주 공동체가 광주 구성원들이 함께 노력해서 극복해 나가자라고 하는 분위기였는데, 이런 분위기에 가뭄이라고 하는 것이 그냥 정치적, 국가는 이걸 정치적으로 이용하는구나라고 하면 국가의 가뭄 대책을 앞으로 어떻게 믿겠습니까?
예. 음. 아, 그래.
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한테 딱 한마디, 무슨 말을 딱 하고 싶습니까?
제대로 하시라고 해야죠.
<laughs>
<laughs> 네네. 현 정권에서, 현 윤석열 정부에서 사실은 계속 의문이 듭니다.
예, 예. 예, 예.
우리 국민에게 국민을 지켜줄 정부는 있는가?
예, 예. 예, 예. 예.
국민의 일상을 지켜줄 정부, 그리고 국민의 자존심을 지켜줄 정부는 지금 있는가 하는 게 계속 다시 반복적으로 드는 생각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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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아이고, 오늘 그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그리고 하루빨리 광주 전남 지역이 좀 더 비가 좀 많이 와가지고 <laughs> 가뭄의 그 공포에서 완전히 해방되기를 좀 기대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laughs> 네, 네.
예, 예, 예.
네, 근데 가뭄의 공포는 완전히 해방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기후변화로 인한 이게 가뭄이라든가 홍수, 사실은 가뭄이 끝나고 나면 저희들은 홍수도, 그래서 국가가 물 관리를 하는 것들이 정말 중요한 게 이 재난으로서의 물 문제,
예. 그렇죠. 아무래도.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예.
극복하는 게 이번이 끝이 아니라는 거죠.
이제 시작일 수도 있죠, 사실은.
네, 그래서 사실 현재 이 현 정부가 가뭄 그거 보 활용하면 되지 이렇게 무책임하고 그 국민의 안전을 도외시한 발언, 네, 이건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예, 예. 음, 예, 예. 예, 예. 음, 그래요.
네.
예, 오늘 말씀 감사하고요. 안녕히 계세요.
네, 수고하세요.
<laughs> 오마이TV 시청자 여러분, 저는 또다시 환경 새소식, 환경 새뜸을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